오늘은 편미역에 왔습니다.
똑같은 한국
뭔가 머리가 어지러웠어.
아니, 아까 그 택시 기사님이 어디로 갈까요? 개미집이 아니라 개미집 이러고. <laughs> 그러니까 음성 인식이 안 돼.
개미집. 아, 진짜? 나 몰랐어.
아, 근데 왜 애쉬 아일랜드 하셔? 옷을 잘 입어서?
그냥 노래가.
노래가?
노래가.
노래가.
나 링카
먼저 덜고 돼.
콩나물 넣어야지 또 안 매우니까.
<laughs> 진짜?
어?
진짜?
살라소장, 살라소장.
아, 진짜? 진짜인가?
우와.
응, 그렇지.
예쁘다.
여기 들어간다?
응.
들어간다?
회 좋아해? 응, 회 좋아해. 근데 회
아니, 괜찮아. 근데 왜냐면 얘는 다 먹으니까.
어.
자, 이거부터 하세요.
초대전을 하고 싶어?
그럼 이 치즈 알맹이가 녹거든요.
네.
흔들지 말고.
네네네.
이게 녹고 있기 때문에 이 손님 막 따라와요, 치즈가. 알겠죠?
예. 근데 물이 다 졸이면은 먹으면 돼.
그 뿌링클 호떡도 팔잖아, 뿌링클.
뿌링클 호떡 있다고?
응.
뿌링클 호떡 있지.
서울에 팔아, 서울에.
가루 뿌링클 가루 붙여가지고.
오, 맛있어?
얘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이거.
와!
뜨거워.
응. 어떻게 먹?
젓가락으로.
이걸 뜯어서, 얘를 뜯어서.
짠.
홍합 맛있겠다, 홍합.
めっちゃ美味しそう。
샤인머스켓 하나랑 딸기 하나랑 반귤 하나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네.